맞대결 이 두 팀의 경기를 더더욱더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뭐 2위를 할 거냐, 그리고 뭐 1위까지도 어떻게 뭐 바뀔 여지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맞대결 이 두 팀의 경기를 더더욱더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뭐 상대 전적은 젠지가 좀 앞서고 있는 부분도 있고요. 서로가
와! 가운데 15대 69가 됐습니다.
데이터가 볼 때마다 쌓일 만큼 정말 자주 보는데 또 그러면서
500어시 그리고 탑솔로로서 1500.
젠지가 그 엄청난 연승 기록이 T1을 상대로 끊겼던 거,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기 때문에 복수할 타이밍을 찾고 있었는데 오늘이 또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고요. T1 같은 경우는 3라운드 들어오면서 전승을 한 것은 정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요즘 메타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교전에 있어서 가장 정말 극대화된 전략 전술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이 두 팀이 붙으면 어떤 밴 픽이 나올까, 또 교전 과정에서 얼마나 핑퐁이 예술적으로 나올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선 경기에서는 그런 장면이 좀 나오고 있는데 승리와
왕란의 집중 그리고 폼이 어느 순간부터 계속 우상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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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분들이 다 기억날 만큼 돌아가면서 캐리를 참 많이 했어요.
맞아요.
그만큼 정말 대단한 선수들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와, 지금은 박물관에 지나가는 같은 느낌.
네, 서로를 아마 리스펙하면서
이쯤 되면 이제 유나라에 대한 생각도 좀 많이 하고 있을 것 같은데.
네. 룰러가 방금 보는 거 보니까 약간 그렇습니다. 이번 라운드 들어와서 3
T1이 주도권과 기존에 가지고 있던 맵 장악력을 바탕으로.
괜찮다고 했어요.
맞습니다.
룰러만.
그리고 뭐 강하고 재밌다. 일단 재밌는 게 왜 그러겠어요? 이기니까 그런 거거든요.
네. 유나라 등장하자마자 어떤 생각하나요, T1?
보통 유나라는 라인, 라칸 그리고 갈리오가 판을 깔아주면 유나라가 먹을 수 있는데 T1의 컨셉은 확실한 것 같아요. 서로 간의 시너지가 있는 것도 유효한데 상대방한테 거리 조절을 최대한 신경 쓰겠다는 조합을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유나라한테 각을 안 주겠다는 생각인데 이게 얼마나 먹힐지가 되게 궁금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사전 작업, 빌드업 하는 데 있어서 또다시 T1이 라인전 압박을 좀 많이 가할 확.
넥서스는 젠지가 파괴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젠지에 의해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아, 젠지 입장에서는 편한 흐름은 아니었지만 bottom의 확장.
top에서 또 이어지는 스노우볼.
제대로 된 판을 까는 그 빌드업이 이 꽝 하고 붙는 이 싸움에서 젠지에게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
듀로 화이팅!
이렇게 후반에는 골목에서 젠지가 또 대량 득점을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주 주고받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조비
결국 이제 젠지 쪽에서 주도권을 젠지 쪽에서 공격적으로 들어가면서 교전 유도를 같이 보는 건데 암베사 특유의.
룰러 화이팅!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해외 쪽 기준으로 봤을 때 미드 직스도 충분히 가능은 해서
예. 했을 때 활약이 나오는 측면이 있긴 하지만 T1도 파고드는 조합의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거리 조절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구도를 어떻게 짤지가
넥서스 바로 코앞에 3세트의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젠지입니다.
서로 프리징으로 같은 게 있어가지고 한쪽이 벌릴 때 엄청난 차이로 승리를 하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되게 인상적이었고 마지막 게임에서 그래도 T1이 터렛 부수고 뭔가 만들 여지가 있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젠지가 그냥 기본적인 라이너들이 너무 단단했어요.
특히나 그런 상황에서 스킬 샷을 정교하게 넣지 못한다거나 상대방이 잘 반응했을 때 젠지가 얼마나 잘 버틸 수 있는지 또 보여준 것 같습니다. 이 팀은 그냥 안 넘어지는 팀이에요.
2세트에 풀어내는 게 너무나 불안해요. 네, 강팀에게 힘.
있었는데 우리 팀도 기회 증명하는 거죠.
4500어시와 함께 진짜 기가 막힌 경기, 말도 안 되는 회복력. 보이는 뭐 그런 과정에서도 충분한 그 장면을 보여줬고.
기본적으로 선수들이 할 수 있는 풀어나갈 수 있죠.
누가 룰러가 뭐 인원들을 못한다 그러면 그냥 안 하는 거죠.
이거라서요. 라이브 좋은 경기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은 경기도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방금 나온 보니까.
어시스트 달성한 거 축하하고 뭐 캐니언 선수라면 4,500kill도 금방
오,
금방 하겠죠. 네.
4,500kill까지.
금방 할 것 같아서 별로 놀랍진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놀랍지 않다. 4,500kill까지 응원한다 이런 메시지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먼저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 캐니언 선수 한마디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경기 좀 힘들었는데 이렇게 이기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고요. 그리고 요새 날씨가 더운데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늦게까지 기다려주신.